부를 이뤘다고 해서 다 같은 삶을 사는 건 아닙니다. 어떤 이는 명품과 화려함으로 자신을 드러내고 또 어떤 이는 조용히 그리고 검소하게 부를 다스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억대 수입에도 불구하고 샴푸통에 물을 넣어 쓰는 스타, 기부로 팬들과 선한 영향력을 나누는 스타까지 진짜 겸손한 부자 트로트 가수 톱 텐을 소개합니다. 지금부터 그들의 놀라운 검소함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위치 십. 진해성. 고향을 기억하는 사람, 진짜 겸손을 아는 사람. 진해성은 조용한 사람입니다. 언제나 과시하지 않고 소리 없이 자신의 길을 걸어갑니다. 하지만 그가 보여주는 겸손은 그 어떤 거창한 언행보다 강한 울림을 줍니다. 진해성의 검소함은 그의 출신지에서 시작됩니다. 어릴 적부터 살아온 진해, 그곳은 그에게 단순한 고향이 아니라 책임의 시작점입니다. 어느 날 그는 고향 진해의 해군 장병을 위해 조용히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오백만 원 금액보다도 중요한 건 그 행위의 맥락입니다. 그는 직접적 수혜자가 아님에도 내가 받은 만큼 돌려드려야 한다는 마음으로 지역사회와 군인들에게 응원을 보냈습니다. 진해성의 팬들은 이런 그의 태도에 감동했고 그 역시 팬들과 함께 함께 나누는 스타라는 이미지를 굳혀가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선 강한 울림을 주는 목소리로 무대 아래에선 한 사람의 진중한 시민으로 살아갑니다. 우리는 종종 묻습니다. 진정한 검소함은 무엇인가? 그것은 단지 소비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부를 어디에 어떻게 사용할지를 아는 지혜입니다. 진해성은 그 지혜를 가진 사람입니다. 아버지나 어머니의 생활 철학을 따라 절약을 실천하는 것도 검소지만 자신의 뿌리를 기억하고 그곳에 돌려줄 줄 아는 것은 그보다 더 높은 차원의 겸손입니다. 트로트가 단지 노래 장르를 넘어 정서와 가치의 상징이라면 진해성은 그 정통성을 온몸으로 증명하는 인물입니다. 그의 절제는 조용하지만 그가 만든 울림은 오히려 더 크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소박한 한 걸음이 누군가에겐 아주 큰 감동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위치 구. 김용빈. 나눔을 이끄는 스타, 팬과 함께 만드는 새로운 검소함. 김용빈은 말보다 행동으로 설득하는 사람입니다. 그의 가장 큰 특징은 혼자서 빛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가 선택한 길은 스타 중심의 검소함이 아닌 팬덤과 함께하는 집단 겸손입니다. 실제로 그의 팬카페 사랑비는 그의 생일을 맞아 어, 단 이틀 만에 팔천백구십삼만 원이라는 기부금을 모아냈습니다. 놀라운 속도, 놀라운 규모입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것이 강요 없이 자발적으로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그는 팬들에게 소비를 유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굿즈나 앨범보다 가치 있는 기념이라는 방향을 제시합니다. 이른바 대리 검소, 그리고 윤리적 소비의 본보기가 된 것이죠. 김용빈 본인 역시 화려함보다 실속 있는 행보를 선호합니다. 무대에서는 늘 정돈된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일상에서는 낭비를 삼가고 의미 있는 선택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부는 이제 김용빈 팬덤에선 문화가 되었습니다. 그는 물리적인 돈보다 가치를 중심에 둡니다. 팬들의 정성을 어디에 쓸지를 고민하고 그 고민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종종 스타를 따라 삽니다. 그가 말하는 방식, 그가 소비하는 패턴, 그가 결정하는 방향. 그렇다면 김용빈의 검소함은 단순한 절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팬과 함께 설계한 새로운 소비 문화의 실험입니다. 가수와 팬이 함께 세상의 가치를 더하는 방식. 이보다 더 멋진 검소가 있을까요? 김용빈은 이렇게 부자지만 검소한 스타가 아니라 검소함을 나누는 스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있는 모두를 빛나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진짜 리더의 모습 아닐까요? 위치 팔 장윤정, 짠순이에서 재정관리의 아이콘으로 잃고도 다시 일어선 사람. 장윤정은 트로트계에서 단순한 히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수많은 무대 위에서 꾸준한 인기와 높은 행사료를 자랑하는 명실상부한 행사의 여왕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진짜 가치는 돈을 많이 버는 데 있지 않습니다. 바로 돈을 다 잃고도 다시 일어선 그 경험과 그 과정을 통해 만들어낸 철저한 재정관리 능력에 있습니다. 한때 가족의 문제로 인해 전 재산을 잃었던 그녀는 절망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십 년 후 그녀는 백억 원대 자산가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는 단순한 재기가 아닙니다. 한 번 실패를 겪고 나면 사람은 돈을 쓰는 방식도 돈을 바라보는 태도도 달라집니다. 장윤정은 그 경험을 바탕으로 돈을 버는 법뿐 아니라 지키는 법까지 보여준 사람입니다. 과거 예능 프로그램에서 짠순이 연예인 일 위로 불리기도 했던 그녀는 쿠폰을 쓰고 생활비를 줄이며 절약하는 삶을 자연스럽게 실천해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단순한 절약이 아닌 전략적인 소비와 자산 배분으로 그 위상이 달라졌습니다. 특히 최근 한강뷰 고급 펜트하우스를 매입한 소식이 전해졌을 때 많은 사람들은 이제는 사치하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 선택은 과시가 아니라 안정과 가치 보존을 위한 전략적 소비라는 것. 그리고 여전히 소탈한 모습, 인간적인 고백들, 그리고 때때로 드러나는 생활 감각 속에서 그녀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검소함이란 단순히 아끼는 것인가? 아니면 돈을 지키는 지혜인가? 장윤정은 그 두 질문 모두에 정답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인의 성공담을 넘어 모든 세대를 위한 재정적 교훈으로 남습니다. 위치 샤트 나훈아, 가황의 품격, 절제의 미학을 보여주는 사람, 수십 년간 무대를 장악한 트로트계의 전설 나훈아, 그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를 넘어 가왕가황이라 불릴 만큼 상징적 존재입니다. 그런 그가 가장 예상 밖의 방식으로 검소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절제는 소리 없이 그러나 분명하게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많은 이들이 말합니다. 그 정도 위치면 롤스로이스나 최고급 요트를 타야 하지 않을까. 하지만 나훈아는 벤츠 마이바흐 에스 육십 같은 비교적 절제된 고급 차량을 선택합니다. 어떤 이들에겐 삼억짜리 차가 사치처럼 느껴지겠지만 가황이라는 타이틀과 수백억 자산을 고려하면 그의 선택은 오히려 기대치 대비 검소로 해석됩니다. 또한 그는 어느 시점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수 칠 때 떠나고 싶다. 이 말은 단순한 퇴장 선언이 아닙니다. 성공을 움켜쥐지 않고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만이 진정한 검소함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그는 사생활도 조용히 유지하며 무대 밖에서 과시적 행보를 보여준 적이 거의 없습니다. 브랜드, 명품, 부동산 투자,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위치에서 그는 늘 절제된 선택을 해왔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개념을 마주하게 됩니다. 절대적 검소함이 아닌 상대적 검소함의 미학, 기대되는 소비 수준보다 한참 낮은 선택을 할 때 그 사람의 겸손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나훈아는 바로 그 상대적 검소의 정점에 서 있는 인물입니다. 무대에서는 황제 같지만 생활에서는 단정하고 절제된 사람. 그의 삶은 우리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진정한 검소함은 얼마를 아끼는가가 아니라 얼마를 내려놓을 수 있는가다. 그 질문에 나훈아는 이미 삶으로 답하고 있습니다. 위치 요구 박군, 검소함이 갈등이 될 때 생존형 절약의 그림자. 박군의 절약은 단순한 미덕일까요? 아니면 상처의 흔적일까요? 십오 년간 특전사로 복무했던 그의 과거는 끊임없는 인내와 절제의 시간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군인의 삶과 연예인의 삶은 다릅니다. 이제 그는 수천만 원의 행사비를 받는 인기 트로트 가수이자 예능에서도 활약하는 방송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삶에는 여전히 절약이 깊게 배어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지갑을 잘 안 들고 다닙니다. 돈 쓸까봐 무섭습니다. 이런 말들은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가난의 트라우마를 증명하는 고백처럼 들립니다. 어릴 적 준비물을 사지 못해 혼났던 기억, 가진 것이 없던 시절의 불안, 그 모든 감정이 지금의 절약 습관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절약이 이제는 관계의 마찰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아내 한영은 방송에서 공개적으로 말했습니다. 남편이 너무 좀생이 같다. 여행지에서도 음식을 사 먹기보다 집에서 싸온 음식을 고집하고 스킨십조차 줄어든 현실. 박군의 절약은 이제 생활의 방식을 넘어서 부부간의 거리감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검소함과 인색함의 경계는 어디일까? 박군은 우리에게 그 경계의 복잡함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무조건 절약이 미덕은 아니라는 것. 상대방의 삶과 감정을 고려하지 못한다면 그 검소함은 오히려 관계를 해칠 수 있다는 것. 박군은 지금도 절약을 실천하고 있지만 그의 절약이 이제는 고립이 아닌 공감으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검소함이 관계를 지키는 힘이 되려면 사람을 향한 따뜻한 시선이 먼저입니다. 위치 오제 박현빈, 짠돌이 전설의 귀환, 생존에서 습관이 된 절약. 박현빈은 트로트계의 왕자이자 절약계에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그는 단순히 부자가 아니라 검소함을 인생 전략으로 채택한 일 세대 아이콘입니다. 그의 절약은 어디서 시작됐을까요? 그의 부모는 한때 사업 실패로 큰 빚을 졌고 그 빚을 갚기 위해 어린 시절부터 그는 스스로 돈을 벌었습니다. 절약은 그의 생존이었고 그 생존은 결국 습관이 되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하루에 몇만 원도 쓰지 않고 통장은 이백 개 넘게 관리합니다. 이런 삶의 태도는 단순한 짠돌이를 넘어서 재정적 자기통제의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명품에도 관심이 없고 사소한 소비에도 철저한 기준을 적용합니다. 휴지도 직접 사본 적이 거의 없을 정도로 알뜰한 생활을 실천해왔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의 절약이 과시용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박현빈은 절약을 통해 자신과 가족의 삶을 지켜냈고 그 과정을 대중과 나누며 공감과 존중을 동시에 얻었습니다. 게다가 그가 벌어들인 수입의 대부분은 저축과 미래 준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재테크라는 단어조차 유행하지 않던 시절 그는 이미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정적 자유를 설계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대에 진짜 부자란 누구인가? 많이 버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잘 모으고 지킬 줄 아는 사람일까요? 박현빈은 후자에 속합니다. 그의 절약은 단지 돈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책임지는 방식이며 무대 위 화려함과 대비되는 무대 밖 진정성의 상징입니다. 그가 보여주는 절약은 단지 과거의 산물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 현대인의 생존 전략입니다. 위치사 정동원, 영앤리치, 그리고 깨어난 절약의식. 정동원 이천칠 년생이라는 숫자가 믿기지 않을 만큼 이미 트로트 시장에서 입지를 굳힌 인물입니다. 그는 단순한 신예 스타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천만 원대 행사비를 받고 이십억 원대 고급 아파트를 무대출 현금으로 매입한 청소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이 어린 천재는 어떻게 검소함의 세계로 눈을 뜨게 되었을까요? 정동원은 스스로 고백합니다. 예전엔 수입과 지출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세금 정리하고 나니 뒤통수 맞은 기분이었다. 이 고백은 단순한 반성이 아닙니다. 재정적 각성이라는 통과 의례입니다. 그 이후 그는 식비를 제외하고 거의 돈을 쓰지 않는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소비를 줄이고 통장을 관리하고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이제 진짜 어른처럼 돈 써야겠다. 이건 단지 검소함이 아닙니다. 자산관리의 시작점이며 부자라는 타이틀에 걸맞은 태도 전환입니다. 정동원은 아직 어립니다. 하지만 그의 절약은 어른들도 배우고 싶은 재정 책임감의 서사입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돈을 지키고 의미 있게 사용하는 것. 그가 보여준 태도는 우리에게 중요한 화두를 던집니다. 부를 일찍 만난 아이는 어떻게 어른이 되어가는가? 정동원은 지금 그 질문에 스스로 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답은 화려한 소비가 아닌 검소한 자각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위치 삼 송가인, 재벌설을 덮은 진짜 이야기. 아버지의 빗자루, 송가인. 그녀의 이름 앞에는 항상 미스트롯 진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다닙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백억 재벌설. 하지만 그녀는 조용히 말합니다. 내가 번 돈은 사십억 정도예요. 왜일까요? 왜 송가인은 스스로의 부를 조정하려 할까요? 그 답은 검소함의 뿌리에 있습니다. 그녀의 절약은 자신만의 선택이 아니라 가족, 그 중에서도 아버지의 삶을 통해 더욱 부각됩니다. 송가인은 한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아무리 잘 돼도 아빠는 여전히 빗자루로 청소하십니다. 추석에 청소기를 선물해도 아버지는 여전히 빗자루를 고집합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미담이 아닙니다. 검소함이 한 집안의 철학으로 전수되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녀의 삶이 화려해질수록 그녀는 그 뿌리를 더 소중히 껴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나는 아이돌이 아니라서 편하게 먹고 잘 살 거다. 이 말은 소탈함을 넘어 자기 정체성에 대한 확고한 선언입니다. 송가인은 자주 마이너스 통장 언급을 하며 부자 이미지를 거부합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녀는 대중과의 심리적 거리를 좁히고 싶은 것입니다. 이 시대에 대중이 사랑하는 스타는 돈 많은 사람이 아니라 우리와 같은 감정을 공유하는 사람입니다. 송가인은 검소함을 통해 부의 상징이 아닌 공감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빗자루는 그녀의 무대보다 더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진짜 검소함의 힘입니다. 위치 이부 이찬원, 샴푸통에 물을 넣는 남자, 이십팔억 벌어도 바뀌지 않은 절약 철학. 이찬원, 그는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브랜드 평판 상위권, 행사비 이천팔백만 원, 누적 광고 계약 수는 두 자릿수를 훌쩍 넘깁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주목할 건 그의 돈 쓰는 방식입니다. 그는 방송에서 샴푸통에 물을 넣어 끝까지 사용하는 습관을 아무렇지 않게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생활 습관이 아닙니다. 체질화된 검소함의 증거입니다. 그는 한 재테크 프로그램에서 나는 절약 달인의 제자다라고 말하며 육 년간 이억 원을 모은 일반인의 습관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이미 수십억을 벌었음에도 그는 여전히 쿠폰을 쓰고 옷보다 사람을 먼저 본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절약은 과연 어디서 비롯된 걸까요? 이찬원의 경우 검소함은 전략이 아닙니다. 그의 성격, 성장 과정, 그리고 철학에서 비롯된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게다가 이 절약은 단순한 저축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선한 트로트 스타라는 타이틀을 지키기 위해 소아암 환자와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꾸준히 기부를 실천해왔습니다. 이 모든 것이 그의 절약의 진정성을 부여합니다. 이찬원이 보여주는 것은 돈을 안 쓰는 것이 아니라 쓸 곳에 제대로 쓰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 사회가 필요로 하는 개염소한 부자의 대표적인 모델, 당신이 수십억을 벌게 된다면 과연 지금처럼 지낼 수 있을까요? 이찬원은 그 질문에 조용하지만 확고한 태도로 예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위치 일 임영웅, 부의 겸손한 완성형, 절약을 넘어 환원으로 부자가 검소하면 사람들은 놀랍니다. 하지만 임영웅의 경우엔 다릅니다. 그는 검소함의 기준 자체를 바꿔버린 인물입니다. 백억 스트리밍, 아이돌을 뛰어넘는 팬덤, 오십일억 원짜리 펜트하우스, 구억 원짜리 광고 계약, 이 모든 걸 이룬 그가 왜 검소하다고 불리는 걸까요? 임영웅의 검소함은 단순히 아끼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팬들의 지갑을 대신 아낍니다. 앨범을 내면 수억을 벌 수 있지만 그는 실물 앨범 판매를 중단하겠다고 선언합니다. 환경 문제와 팬들의 부담을 고려해서 말이죠. 이건 단순한 절약이 아닙니다. 팬덤과의 동반 성장, 감정적 공감의 전략입니다. 게다가 그는 절약한 자산을 조용히 사회에 환원합니다. 수해 복구 이억 원, 산불 피해 사억 원, 생일 기념 이억, 어버이날 일 점 십육억, 에스엔에스에 자랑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꾸준히 실천합니다. 그의 팬덤 영웅시대도 이 철학에 동참합니다. 팬들이 수억을 기부하고 심지어 스타의 포토카드를 받기 위해 은행 적금 계좌에 가입하는 현상까지 일어났습니다. 임영웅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저축과 나눔의 문화 아이콘입니다. 그의 검소함은 단순한 개인 습관이 아니라 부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철학적 접근입니다. 우리는 오늘 돈을 버는 법보다 돈을 대하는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임영웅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는 말없이 증명합니다. 부자는 많을 수 있어도 겸손한 부자는 드물다는 걸. 화려한 무대 뒤 우리가 미처 몰랐던 검소함의 미학. 이 영상이 당신에게 부를 대하는 태도에 대한 작은 영감을 드렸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제 질문을 던져볼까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겸손한 트로트 스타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